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사월 십일일 여러분들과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주가가 고점 찍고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알에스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앞으로 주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고 지금 전망이 어떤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영상 뒤편에 준비해 두었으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여러분들이 주가 빠지는 데 대해서 걱정이 참 많으실 텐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린 이유, 주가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 상승할 당시에 들어왔던 거래대금, 이 거래대금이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보시게 된다면 점점 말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를 견인했던 들어왔던 수급에 대한 이탈이 현재 없는 채로 주가가 가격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작년 이 십이월 달부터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아직까지 빠져나간 부분이 전혀 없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수급이 들어온 이후 저점에서 수급 들어오면서 이렇게 주가를 올린 뒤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주가가 횡보하는데, 여기 보이시는 전 저점 라인을 이탈했을 때 이렇게 주가가 이탈할 때 마찬가지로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거래대금이 말라있는 채로 주가가 빠지니까 다시 한번 거래대금 조금만 들어와 주니까 주가 복귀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지 않은 채로 주가가 빠지는 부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작년 구월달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때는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온 뒤에 이 고가 부근에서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주가가 상승할 당시에 비해서 거래대금이 작지 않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주가가 올라올 당시 윗꼬리가 많이 달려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올라왔다는 게 거래대금이 이미 상승하는 중에도 어느 정도 이탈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이렇게 고점에서 거래대금이 터진 채로 주가가 빠지니까 오랫동안 이 전 저점까지 이탈하면서 주가가 빠지고 횡보 기간도 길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이 이후에 재료와 함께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현재 박스권 만들어 둔 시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감사보고서 제출하면서 적정 의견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히 거래대금 들어와 주면서 지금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이 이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이 상당히 부담스러운 자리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되실 텐데, 지금 주봉으로 보셨을 때도 이만 이천 원 위에서부터는 신고가를 만들어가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차트를 다시 한번 월봉으로 보시게 되셨을 때 지금 과거에 만들어 두었던 윗꼬리가 달려있는 부담스러운 자리, 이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온다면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고점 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을 때 아직까지 확실한 재료가 나와있지 않은 시점에 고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거래대금은 말라가면서 바로 직전 박스권 구간의 상단에서 지지받으면서 강하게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아직까지 나올 호재들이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슈나이더와 엔비디아가 협업을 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 보이는 슈나이더 그룹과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협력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 가는 데 대해서 국내에서 가장 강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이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번에 지지 만 칠천 원 위에서 지지가 이어지게 되었을 때 충분히 다시 한번 대세 상승 나와줄 수 있고요. 이 시장 분위기에 발맞춰서 호재가 한번 터져 주었을 때 전 고점인 이만 오천 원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지금부터는 손절도 중요하겠지만 이미 저점까지 내려온 시점이기 때문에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평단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 이 만 팔천 원에서 만 칠천 원 부근에서는 다시 한번 저점에서 추매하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제가 매일같이 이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오토메이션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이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실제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매일같이 장 시작되고 나면 제가 거래대금 들어오는 부분, 일봉이 만들어지는 과정들 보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셔야 되는지 이 차트에 대한 관점에서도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재료에 대한 부분들 하나 빠짐없이 이야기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에스오토메이션 보유하시는 분들이라면 혼자 대응이 어려우시다, 지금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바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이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대한 분석 보고서, 이 분기까지 예정되어 있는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 주요 계약 일정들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이번 사월 달에 중요 공시 하나 나올 겁니다. 이 공시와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관계자 통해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추정치를 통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일어나는지 아닌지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수급이 이탈이 없을 경우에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 제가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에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부분들 모두 체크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대한 보고서도 확인을 하시고요. 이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매일같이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도 제가 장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백육십사 분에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오늘 제이엔비와 디아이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이엔비와 디아이 지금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도 확실히 들어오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전혀 부담이 없으실 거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일같이 아홉 시부터 타점 잡아가는 방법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도 어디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전혀 어려우실 게 없으실 겁니다. 오늘 제이엔비 보시게 된다면 지금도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디아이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매매 하시는 데 대해서도 매매 방법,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아가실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으로는 본업 때문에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스윙 종목, 이번에 매수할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올해 들어서 세력들의 매집 물량 추정치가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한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 증가액 역시 이백 퍼센트가 넘게 증가하고 있는 상태, 이렇게 기업 가치가 실질적으로 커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 눌리는 저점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수해서 본격적으로 기사가 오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면 최소한 주가가 지금 저점에서부터 칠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전고점 탈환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보내주시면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배워가시면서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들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이 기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하나도 아낌없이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특히 계좌의 손실이 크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확실히 현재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알려드리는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이 습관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모든 걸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을 바꿔갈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